관입니다. 마지막 강의만큼. 아, 네. 와! <laughs> 마지막 강의만큼 그 큰 마음 다 담아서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홍보 시원하게 해주시면 저희 또 다시 만날 기회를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염소 1호 보라 박정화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저희 굉장히 무더운 여름에 잘 어울리는 영화 아닌가요? 그쵸? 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가 사진 마구마구 찍어드릴 테니까 SNS와 인스타에 많이 홍보해주시면 저희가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N차 관람도 환영하니까요. 기억에 남으시면 한 번 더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 소장을 연기한 박지환입니다. 영화 즐겁게 보셨나요? 아, 그러면 이 즐거움과 어떤 행복을 주변 분들에게 마구마구 퍼뜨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거든요. 예. 술 한 잔씩들 하세요. 행복한 밤 되시고요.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필 역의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여러분들 웃으시라고 감독님 비롯한 배우들, 스태프들 정말 열심히 만든 영화입니다. 많이 웃으셨다니까 너무 행복하고 더불어 주변에 지인분들에게 저희 영화 보면서 웃으라고 좀 이렇게 입소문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핸섬가이즈 포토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올라가서 나눠드릴 테니까 손 들어서 외쳐주시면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희준 배우가 오늘 공연이 있어가지고 부득이하게 참석을 못했습니다. 내일부터 참석해요.
배우분들 올라가실 때 핸드폰